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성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나 자신의 일을 내 입으로 증언한다면 그것은 참된 증언이 못된다. 그러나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이가 따로 있으니 그의 증언은 분명히 참된 것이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냈을 때에 요한은 진리를 증언하였다. 나에게는 사람의 증언이 소용없으나 다만 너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말을 하는 것이다. 요한은 환하게 타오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한때 그 빛을 보고 대단히 좋아했다. 그런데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훨씬 더 나은 증언이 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은 아버지께서 나에게 성취하라고 맡겨주신 일인데 그것이 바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증거가 된다. 그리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해 주셨다. 너희는 아버지의 음성을 들은 적도 없고 모습을 본 일도 없다. 아버지께서 보내신 이를 믿지 않으므로 마음속에 아버지의 말씀이 들어있지 않다. 너희는 성서 속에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을 알고 파고들거니와 그 성서는 바로 나를 증언하고 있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 와서 생명을 얻으려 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에게서 찬양을 받으려 하지 않는다. 너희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나는 잘 알고 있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지만 너희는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나 아마 딴 사람이 자기 이름을 내세우고 온다면 너희는 그를 맞아들일 것이다. 너희는 서로 영광을 주고받으면서도 오직 한 분이신 하느님께서 주시는 영광은 바라지 않으니 어떻게 나를 믿을 수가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하리라고 생각하지는 마라. 너희를 고발할 사람은 오히려 너희가 희망을 걸어온 모세이다. 만일 너희가 모세를 믿는다면 나를 믿을 것이다. 모세가 기록한 것은 바로 나에게 관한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모세의 글도 믿지 않으니 어떻게 내 말을 믿겠느냐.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자 요한과 모세를 거명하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위대한 예언자요 영도자로 인정하는 인물은 모세입니다.
물론 이제 다윗을 꼽을 수 있겠지만 다윗은 왕이었고 또 정치적인 의미의 또 왕이었기 때문에 물론 되게 위대한 뭐 메시아처럼 여겨졌을 수도 있지만요. 이스라엘 사람들 스스로가 나는 누구인가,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인가를 알려준 사람은 바로 모세죠. 모세는 하느님과 독대하던 사람으로서 대화를 나눈 유일한 인물로 구약성서는 이야기합니다. 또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예언자, 그러니까 구약 시대의 마지막 예언자이고 또 세례라는 예식으로 예수님께서 오심을 준비시킨 사람으로 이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세운 가장 위대한 예언자인 모세로부터 마지막 예언자라고 불리는 세례자 요한으로 구약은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세례자 요한은 진리를 증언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요한의 증언보다 훨씬 더 나은 증언이 있다고 하십니다. 그 증언은 이제 하느님께로부터 하느님께서 해주신 증언이라는 것인데요. 일단 그 삶을 보면 요한은 여하간에 자신이 죽을 것을 알았고 감옥에 갇혀서 지냈지만 그의 죽음으로 그의 제자들은 흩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도 당신께서 죽음을 당하실 것을 알았고 십자가 위에서 이제 죽으셨는데 그 뒤로 예수, 제자들은 흩어졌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다시 모였고 전과 달리 예수를 전하는 일에 목숨을 걸게 되었습니다. 그 어떤 이유는 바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던 예수님을 그들이 다시 만나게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새로운 제자로 거듭났기 때문에 다시 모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유다인들은 성서 속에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을 알고 파고들고 있, 있었습니다. 또 모세와 세례자 요한은 죽음을 맞이하였지만 온 인류를 아버지께 모아들이지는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말씀을 듣고 순종하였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예수님을 들어 높이셨죠. 높이셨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받으실 영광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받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온 인류가 자신의 죄를 그분의 죽음으로 함께 묻어버리고 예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얻을 기회와 은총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믿는 것이 어떤 가장 핵심적인 선포였습니다.
다른 것들은 다 기억은 못해도 이 제자들이 제일 처음에, 사도 바울로도 그렇고 제일 처음에 선포했던 복음은 뭐였냐면, 예수께서 가르쳐주셨던 여러 복음이 있었지만 결국엔 제자들이 제일 처음에 가장 핵심적으로 가르-, 선포했던 내용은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난당하시고 죽으셨다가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우리는 이것을 믿는 사람이다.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선포였고 첫 번째 선포였던 것입니다. 그것이 어쨌든 복음이 된 것이죠. 그럼 구약성서는 어떤 것이냐? 구약성서도 당연히 진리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왜 모세를 불러서 그를 지도자로 세우고 또 그 한 사람을, 모세 한 사람을 왜 많은 사람들에게 파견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한 사람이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느님께 의지하고 하느님을 신뢰하면서 백성들을 죄와 죽음에서 해방시켰는지를 구약성서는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왜 다른 위대한 백성과 국가도 아닌 비참한 노예 생활을 하면서 여러 제국의 틈바구니에서 살아가던 유목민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는가? 구약성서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느님의 선택된 민족임을 알았으나 그것만으로 구원받았음을 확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느님께서 이 작고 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지만 그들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선보이신 자비하심을 다른 백성에게 펼치기를 바라셨을까요? 왜? 다른 위대한 민족이었던 이집트 민족도 있었고 메소포타미아 민족도 있었고 나중에 그리스 민족도 있었고 로마 민족도 있었고 사실 그들은 더 뛰어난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제국도 컸고요. 그래서 그 제국들이 하느님께서 선택했다면, 하느님께서 그들을 선택했다면 훨씬 더 복음이 빨리 전해지고 또 복음이 강력해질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러지는 못하고 왜 이렇게 작고 작은 맨날 얻어 터지는 그런 백성들을 선택하셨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한 번 정말 다윗과 솔로몬과 같은 강력한 왕국을 꿈꿨지만 반대로 하느님 나라에 대한 열망은 대신 줄어든 것이죠. 그때만 생각한 거죠. 야, 우리가 다윗 왕 때, 솔로몬 왕 때 엄청났는데 우리 그때 그날을 다시 되찾아야지. 그 왕국만 되찾지 하느님의 왕국에 대한 열망은 줄어들었다는 것이죠. 그것이 유다인들이 자신들의 영광을 쫓는 것이지 하느님의 영광을 뒤로 물려버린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약한 이들 가운데서 강한 믿음을 보이셔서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실지를 알려주시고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서에 있는 아버지의 진리를 다시 증언하시게 된 것이죠. 그분은 강력하게 모든 백성을 손아귀에 들고 휘두르지 않으시고 하느님께서 약한 이들을 통해 강한 믿음을 불러일으키셨음을 다시 알려주십니다. 사도 바울로는 그러죠. 약한 가운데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강해진다. 그 길을 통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메시지가 남 위에 올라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로 불러 모으셔서 아버지를 향하고 있음을 알아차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겠지만 그 죽음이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많은 이들을 아버지께로 모아들이는 통로였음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모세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야훼 하느님만을 섬기라고 당부하면서 죽어갔습니다. 다른 백성을 몰아내는 데만 몰두하거나 저 이집트, 저 메소포타미아의 저 위대한 제국만을 본받고 그 길을 따라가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하느님이 아니라 자신들의 영광에만 눈독을 들이게 됨을 경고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에서 너희들은 너희들의 영광만 주고받는다고 했던 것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은 바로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신앙을 증언해야 하고 믿어야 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약한 가운데 우리가 약하지만 우리의 신앙은 강함을 보여주는 가운데 그렇게 증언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말씀에 우리는 귀 기울이고 예수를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적어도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살아가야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